안녕하세요, 뉴렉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까지 오라클이 제공하고 있는 데이터 형식, 그 자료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가 테이블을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 음, 테이블을 create하는 방법은 지난 시간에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테이블 수정하는 방법 좀 알아보고요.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수업을 위해서 필요로 하는 테이블들을 어, 준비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저희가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테이블을 보면서 테이블에서 수정사항이 있을 경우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제 그걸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저희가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테이블이에요. 여기 보면 뭐 아이디는 어, 바차로 예, 만들었고, 패스워드 여기는 뭐 national varchar로 만들었죠. 자, 이렇게 해서 자료를 이제 이용해서 만들어 봤는데 아차 싶은 거예요. 이게 좀 잘못된 게 있는 겁니다. 보니까 이 부분이 잘못되는데요. 일단 이거를 어, 엔바차로 바꾸고 싶은 거예요. 일단 아이디라는 녀석을 바차로 했는데 이걸 엔바차로 바꾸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 에이지라고 하는 녀석이 생각해보니까 여기 생년월일이 있는데 이거 가지고 계산해 낼 수 있는데 굳이 나이라고 하는 걸 따로 받음으로 해서 어떻게 보면은 상이한 데이터를 예, 받을 수도 있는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겠다 싶어서 이거를 이제 없애려고 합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은 이제 여기에 reg date가 있는데 이 중간에 뭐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바꾸려고 해요. 보면은 지금 이 세 개가 좀 달라져야 될 것 같은데 얘 같은 경우에는 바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얘 없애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메일 주소를 저희가 안 받았네요. 그래서 이메일 주소를 추가하려고 합니다. 수정, 삭제, 추가 이 세 가지의 변경을 저희가 씨큐엘을 이용해서 어떻게 할 것인지 이제 그걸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 column에서 이 column에서 수정할 내용이 있다. 그 자료형을 바꿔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 그때 사용하는 것이 바로 alter table입니다. alter table 하게 되면은 저희가 modify라고 하는 추가적인 옵션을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그런 녀석의 자료형을 바꿀 수가 있어요. id, nvarchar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데, 자, 한번 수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지난번에 이제 만들었던 테이블의 형태를 저희가 바꾸려고 합니다. 어, 일단 기존에 있던 그 테이블의 형태를 좀 봐야 되기 때문에요. 제가 요 녀석을 선택을 하고 예, 보면은 이렇게 자료형이 나와 있어요. 자, 그럼 이거를 좀 바꾸려고 합니다. 요거를 바차에서 nvarchar 바꾸려고 하는데 일단 여기 와서 alter table 합니다. 자, 소대문자는 명령어에 대해서 소대문자는 예, 상관없어요. 명령어는 상관없는데 값에 대해서는 소대문자를 따집니다. 지금 현재 테이블이나 alter는 명령어이기 때문에 상관없고요. 거기다가 멤버라고 하는 녀석을 바꾸려고 하는데, 자, 멤버에서 수정사항이 있죠? 수정사항이 있을 때 modify라고 하고요. 그때 아이디라는 녀석이 현재 바차로 되어 있는데 그거를 nvarchar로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해서 그대로 개수는 똑같이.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걸 실행하겠다. 그러면은 예, 선택을 하시고 컨트롤 엔터 눌러서 예, 수행하게 되면은 테이블이 변경되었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 와서 실제로 변경된지 알아보기 새로 고침 한번 해볼까요? 예, 바뀌었네요. 그죠? 자, 저희가 이렇게 해서 테이블 변경할 수가 있어요. 자, 혹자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테이블을 잘못 만들었으니까 테이블을 drop하고 다시 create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예, 그것도 좋은 방법이죠. 다만 데이터가 하나도 없을 때 쓰는 방법이죠. 현재 테이블을 drop해 버리면은 그 안에 있는 데이터들은 다 삭제된다는 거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테이블이 아예 사라져 버리는 거니까. 근데 테이블은 유지한 상태에서 그 안에 값도 유지한 상태에서 column을 바꿔야 된다. 그럴 경우는 당연히 alter table 써야 되겠죠. 자, 지금은 문안이 잘 변화가 됐는데 저희가 변화할 때 이제 주의할 사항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저희가 자료형을 넘버형으로 바꾼다고 합시다. 그럼 현재 들어있는 값들이 넘버형으로 변환이 가능한 값들이 들어가 있을 때만 변환이 가능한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당연히 오류가 발생하겠죠. 때로는 이걸 또 줄일 수도 있겠죠. 만약에 십으로 줄이려고 했었다. 자, 그런데 기존의 데이터가 십을 넘는 데이터가 있었다고 하면 그 또한 데이터 변환이 일어나지 않겠죠. 먼저 데이터를 여러분들이 먼저 조회하고 수정사항이 있을 경우에 거기에 적절한지를 먼저 바꿔놓고 그 다음에 변화를 줘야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column을 삭제하거나 추가하는 방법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이번에는 나이라고 하는 그런 column을 삭제하려고 합니다. 이때 사용하는 방법은 또 alter table이에요. 다만 추가 옵션이 drop이라고 하는 명령어가 추가됩니다. 그래서 drop이라는 명령을 이용해서 원하는 column, 삭제하고자 하는 column을 지정하시면 돼요. drop column, 이 column 어, 포함시키는 거 잊지 마시고요. 한번 직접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alter table member입니다. 그때 drop을 하려고 하는데 column이에요. 자, 근데 어떤 column이냐? age다 라고 하게 되면은 현재 멤버 테이블에는 age라고 하는 그 열이 있는데 이걸 지우겠다 이런 얘기죠. 한번 수행하도록 할게요. 컨트롤 엔터 눌렀습니다. 자, 그랬더니 변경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새로 고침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예, 지워졌네요. 예, 이게 바로 저희가 원했던 그런 변경이고요. 이번에 마지막으로 하나 더 알려드리도록 하면은 여기선 column을 추가하고 싶은 거예요. 이메일을 저희가 예, 포함시키지 않았네요. 그래서 이메일을 추가할 때는 그때도 마찬가지로 alter table에서 멤버에다가 column을 추가하기 위해서 add라고 하는 명령어를 예, 추가합니다. 그래서 이메일 어, varchar 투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자료형을 선언하듯이 똑같이 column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마찬가지로 alter table에서 멤버 테이블을 수정하려고 합니다. 그때 column을 add 하려고 하고요. 그때는 이메일이라는 녀석을 추가하려고 하죠. 이 녀석은 뭐 굳이 다국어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영문자 수준에서 저희가 이백 개 문자면은 뭐 충분할 것 같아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컨트롤 엔터 눌러서 실행하고 그 다음에 멤버 보면은 여기는 안 나오죠? 새로 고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메일이 추가된 거 볼 수 있죠. 아, 그렇구나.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오늘 그 column을 추가하고 삭제하고 이런 방법을 봤는데요. 이거 실행할 때는 항상 범위 블록을 선택하고 어, 컨트롤 엔터 눌러야 돼요. 만약에 안 하고 하게 되면요, 요 선택된 열만 실행하거나 엄하게 다른 열을 실행할 수도 있겠습니다. 조심해서 수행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이걸 통해서 해봤는데 사실 일반적으로 생각해 보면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이 query는 예, 잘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디비엠에스를 여러 개를 다루다 보니까 이 추가 옵션에 대한 내용이 조금씩 달라요. 디비엠에스마다. 그래서 alter table 한 다음에 이게 포함됐었나? 뭐 add column이었나? 또는 이 column이 들어가나 빠지나 잘 기억이 안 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DBMS 같은 경우에는 alter table member 한 다음에 이걸 alter라고 하지 modify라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 이게 좀 헷갈릴 수도 있죠. 근데 자꾸 까먹어요. 왜 자꾸 까먹을까요? 예, 머리가 나빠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 DDL 같은 경우, 그러니까 타입을 정의하거나 테이블 정의하는 경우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거나 아니면 수정사항이 있어야 될 텐데 수정사항이 어쩌다 한번 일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잘 쓰지 않는 명령어들은 기억이 가물가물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물론 저뿐만 아니라 많은 현직에 있는 개발자들은 이거를 이렇게 사용하는 일이 이렇게 많지 않죠. 이 query를 사용하는 경우는 스크립트를 만드는 경우에 이렇게 쓰거나 프로그램을 만들 경우에 쓰고요. 일반적으로 여기에 보면은 윈도우 기반의 툴을 이용해서 이를 수정을 하죠. 뭐 예를 들어서 오라클 같은 경우도 이런 툴이 있으면은 여기 편집 기능이 다 있어요. 자, 이걸 가지고 위에 보시면은 요 도구가 있죠. 편집 도구. 예, 클릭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아이디의 자료를 바꾸고 싶다? 예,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확인 누르면 돼요. 뭐 추가하고 싶다? 그럼 이거 누르면 돼요. 그리고 추가하면 됩니다. 삭제하고 싶다? 삭제하면 돼요. 그러면 됩니다. 추가 삭제가 편하고 쉬운데 굳이 명령을 가지고 입력하는 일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나는 query문을 꼭 암기하고 싶다. 그걸 꼭 암기하고 있어야 된다. 그런 어떻게 보면은 약간의 결벽 증세가 좀 있다라고 하면은 주기적으로 써주셔야 돼요. 잊어먹지 않게끔. 한 이 주 정도 한 번씩 그 녀석을 사용함으로 해서 잊어먹지 않도록 여러분들 꼭 유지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오늘은 테이블 수정하는 방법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수업을 위해서 사용하는 그런 테이블들을 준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